안녕하세요. 게코랜드 쭈쌤이에요. 네, 오늘 어, 크레스티드게코? <laughs> 발음도 안 돼. 크레스티드게코, 네, 도마뱀 암수 구별 방법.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네, 어, 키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 한번 볼게요. 얘는 지금, 어, 십오 그램 암컷이에요. 이코. 네, 얘 이름은 이제 미리고요. 미라, 이리 와봐. 좀 도와줘야지. 네. 자, 네, 암컷이에요. 네, 여기 꼬리 시작되는 부분이 안 튀어나와 있죠. 네, 이렇게 안 튀어나와 있어요. 이제 스-, 사람처럼, 네, 애기들, 애기들에 비유하자면 이제 뽕알, <laughs> 뽕알이 있어요. 네, 얘는 지금 안 튀어나왔고요. 십오 그램 정도 된 이제 암컷은, 네, 뭐 이렇게 생겼고, 암컷도 이제 뭐 조금 튀어나온 애들은 그냥, 그냥 가운데만 이제, 어, 가운데만 볼록 튀어나왔거든요. 요 부분요, 요 부분, 요 부분. 네. 음. 그리고 수컷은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조금 튀어나왔고요. 일단 제가 십오 그램 된 아이, 아이하고, 어, 삼십 그램대 아이들하고 그렇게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도, 옆에서 봤을 때도, 네, 안 튀어나와 있죠. 네. 여기 하얀 점, 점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약간 풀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쪽 아래쪽이 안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수컷은 옆에서 봤을 때도 튀어나와 있고, 위에서 봤을 때도, 네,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도 꼬리 시작되는 부분이 양쪽으로 볼록하게 실하게, 아, 네, 실하게 튀어나오는데 암컷은 이렇게 안 튀어나와 있어요. 십오 그램. 네, 저희 미리예요. 예쁘죠? 음, 예뻐요. 예뻐요. 오, 네, 너무 예쁘죠? 얘는, 어, tangerine quad pinstripe예요. 네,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얘 몸매가 저는 저희 집에 <laughs> 있는, 있는 크레들 중에서 이 아이 몸매가 제일 예뻐요. 오동통통통 하면서 얘가 길이가 짧으면서 통통해서 너무 예뻐요. 음. 수고했어, 미라. 네, 십오 그램짜리 암컷은, 네, 그 정도로 보이고요. 이제 같은 십오 그램, 같은 십오 그램 수컷이에요. 잠시만, 어, 뚜껑 열고 보여드릴게요. 네, 같은 십오 그램 수컷이에요. 샤넬이고요. 네, 엄청 발버둥 쳐요. 자, 십오 그램 수컷 샤넬. <laughs> 네, 요렇게 튀어나와 있죠. 음, 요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튀어나왔고요. 네, <laughs> 알았어요. 어, 샬롯 조용히 해. 자, 샬롯. 네, 지금 밖에 현관문에서 소리 나니까 저희 집, 저희 집 샬롯이, 네, 짖고 있어요. 네, 지금 삼십팔 그램 정도 나가는 암컷이에요. 암컷을 이렇게 딱 봤을 때도, 네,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 확인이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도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 어, 요 부분이에요. 꼬리 시작되는 바로 부분, 네, 튀어나오지 않았어요. 네, 암컷은, 네, 암컷은, 네, 전혀 안 튀어나왔죠. 네, 블랙, 블랙. 음. 어, 자, 블랙이에요. 우리 또 블랙, 하필이면 블랙을 보여드리다니. 네, 요렇게 생겼어요. 튀어나온 부분이 없고요. 자, 이제 수컷. 네, 수컷을 한번 볼게요. 얘도 지금 아직 사십 그램은 안 됐고요. 이제 거짐 사십 그램 다 돼가는 아이예요. 이제 수컷을 보면, 아, 카메라를 의식을 하는데요. 자, 네. 수컷을 보면 이렇게 확실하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뒤에서 봤을 때도, 네, 꼬리 시작되는 부분이 엄청 실하게 튀어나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보통 한 십오 그램 이상 되면은 거의 성별이 거의 확정, 확정이에요. 수컷인지 암컷인지 거의 확정인데, 근데 간혹 가다가 안 튀어나왔는데 거의 뭐 십구 그램이나 이십 그램 넘어가서도 갑자기 튀어나오는 애들이 간혹 있다고 해요. 늦게, 네. 늦게 튀어나오는 애들도 간혹 있으니까, 네. 음. 수컷은 일단 빨리 확정할 수가 있는데, 암컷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십오 그램 이상이면 안 튀어나왔으면 뭐 거의 암컷이라고 추정 거의 보시면 되는데, 정말 간혹 가다가 뭐, 네. 어떤 분은 이십 그램 넘었을 때도 튀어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암컷인 줄 알다가, 네. 그런 경우가 아주 간혹 있어요. 자, 왜 이렇게 쳐다보니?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수컷은 예, 이렇게. 음, 뒤쪽에서 봤을 때도 확연히 튀어나왔죠. <laughs> 네. 자, 음, 들어가. 들어가. 네. 요렇게 해서, 어, 일단은, 네. 일단은 튀어나왔냐, 안 튀어나왔냐를 해서 암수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베이비 때, 음, 베이비 때 뭐 한 오 그램 정도 되면은 이제, 어, 천공으로 구별하는 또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어, 이렇게 이제 얘는 이제 루, 어, 루페라고 해서 십 배속 확대경이에요. 확대 돋보기죠, 돋보기. 네. 이렇게 해서, 음, 그거는, 어, 제가 따로 찍어 놓은 사진이 없어서, 네. 일단은 뭐 오 그램인데 뭐 수컷이다라고 뭐 이제 분양 정보에 올라온 거는 대부분 이런 확대경으로 해서, 네, 이제, 어, 천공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가지고, 천공이 있으면 이제 수-, 수컷이거든요. 천공이라는 것은, 아, 사진이 없어서. 일단은, 네, 요걸로 해서 이제 그 뒤쪽을 크레를 잡거나 아니면 이제 그 투명한 케이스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배 쪽 그 항문 위쪽을 이걸로 확대경으로 이제 봐서 천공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천공이 있으면 일단 수컷인데요. 천공이 없으면 뭐 한 오 그램인데 천공이 없다고 해서 또 암컷이라고 확정을 짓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천공이 또 늦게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컷은 일단은 뭐 천-, 천공으로도 빨리 알 수는 있지만, 암컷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십 그램이 넘었는데 천공이 안 보인다고 해서 암컷이라고 확정을 짓지는 않고요. 그냥 암컷 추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나중에 혹시라도 또 뭐 천공이 늦게 나타나면은 수컷으로 또 뜰 수도 있으니까, 네, 일단은 그런 방법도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여기까지 해서, 네, 음, 크레스티드게코 암수 구별 방법, 네, 정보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